그 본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그 청년부 시절에 청년부 행사로 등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여청년 중에 한 명이 등산을 가야 되는데 하이힐을 신고 왔어요. 그 여청년은 등산을 하는 내내 발의 고통을 겪었고 급기야는 발 뒤꿈치가 벗겨지고 피가 나기도 했습니다. 신발은 상황에 맞게 잘 신어야 됩니다. 운동을 할 때는 운동화를 신어야 되지 구두나 슬리퍼를 신으면 안 됩니다. 또 등산을 할 때는 등산용 신발을 신어야 되지 다른 신발을 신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여청년은 등산용 신발을 신고 왔어야만 했는데 하이힐을 신고 오는 바람에 등산을 하는 내내 고통을 겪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세 번째로 평안의 복음의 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신발을 신을 때 패션을 중심으로 해서 신발을 신지요. 그러나 군인들이 신는 신발의 그 목적은 다릅니다. 패션이 아닙니다. 군인들이 신발을 신을 때는 전쟁을 대비한 전투화입니다. 군인들이 이런 전투화를 신는 이유는 기동성 때문이죠. 군인들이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산이나 강으로 마음껏 자유롭게 재빨리 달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군인들이 신는 전투화는 자유롭게 이런 곳을 뛰어다닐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군인들이 힐이 높은 그런 신발을 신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격에 맞는 건지. 군인들이 전쟁을 하는데 승패의 중요한 요인은 기동력이라고 생각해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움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골리앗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다윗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비장의 무기라 그러면 물맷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물맷돌도 비장의 무기가 될 수 있지만 제 생각은 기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다윗은 이 기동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 골리앗과 싸움을 하러 나갈 때 사울이 불러서 사울이 자신의 갑옷을 입혀줬잖아요. 이 사울이 입혀주는 갑옷을 입어보니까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몇 걸음을 걸어보고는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갑옷을 벗어서 다시 사울에게 돌려줬어요. 그리고 가벼운 몸차림으로 나아가서 그 육중한 골리앗을 단 한 방에 쓰러뜨려 버린 거죠. 전쟁을 하거나 아니면 스포츠 경기를 하는데 이 기동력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감독들은 이 기동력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제가 살던 그 지역에 축구 명문 학교가 있었어요. 명문 고등학교였는데 최근에 성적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감독이 어떻게 했느냐면은 그 지역에 있는 육상부가 있는 학교를 다 찾아다녔어요. 그래서 육상부 중에서 축구를 제법 잘할 만한 그런 선수들을 다 뽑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축구 선수로 만들었는데 처음 한 1년 동안에는 축구를 잘 못했기 때문에 뭐 헤매는 정도였죠. 그런데 한 1년 동안 열심히 가르치고 나니까요, 얼마나 발들이 빠른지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국을 갖다가 그냥 다 제패해버렸어요. 그 중에서 국가대표 선수도 몇 명이 나왔어요. 전쟁을 할 때나 아니면은 운동 경기를 할 때 이 기동력은 아주 중요한데, 이 신발의 영적 의미가 무엇이냐면은 평안의 복음이라고 했죠. 평안이라고 했어요. 만약 군인이 말이죠, 사적인 일이나 아니면 가정적인 일로 인해서 마음의 평안이 없다면은 군인으로서의 그 사명을 제대로 온전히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탈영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고를 치거나 할 수 있을 거예요. 심지어는 군대 오기 전에 사랑했던 그 애인이 변심을 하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견딜 수가 없으니까 사격장에서 사격을 하다가 자기의 상관을 갖다가 쏴버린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마음이 평안하지를 못하니까 제정신이 아니죠. 제정신이 아니죠.
성도 중에 몹시 마음이 괴로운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에게 전도하러 갑시다, 교회 봉사하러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그 사람이 즐거운 마음으로 전도하겠습니까? 봉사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어야 영적 전투에서 마음껏 싸울 수가 있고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평안은 두 관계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또 하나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사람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평안을 누리지 못하면은 그 마음속에 행복이 없어요. 특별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더더구나 더 그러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과 우리들과 평안의 관계를 누리기를 강력하게 원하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수되었던, 그래서 불안했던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죽여주신 거예요. 이것만 봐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과 얼마나 평안의 관계를 누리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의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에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를 십자가에 못을 박으심으로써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 인간들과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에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고 거룩하게 하시라. 여기서는 아예 하나님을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들도 하나님과 평안을 누리는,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구원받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을 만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는 겁니다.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는가 라는 거예요. 답은 쉽다입니다. 답은 쉽다. 왜 쉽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믿으면 돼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면 됩니다. 특별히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하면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을 협력하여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면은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환경 때문에 잘 안 된다고 어렵다고 원망하지도 말고 불평하지도 말고요. 그런 잘 안 되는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온다는 겁니다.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아요. 존 번연은 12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어요. 감옥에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옥이라는 데가 얼마나 열악합니까? 그런데 그런 감옥에 들어가서 12년을 갖다가 지냈어요. 인생이 엉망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나 그 감옥 안에서 노심초사 열심히 글을 썼어요. 글을 써가지고 마침내 기독교 역사상 하나님이 쓰신 성경 이외의 베스트셀러라고 하는 천로역정을 썼어요. 그 위대한 천로역정을 감옥 안에 있으면서 썼단 말이에요.
베토벤은 청각장애를 잃게 되자 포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죽을 각오를 하고 작곡을, 노래를 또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그 유명한 교향곡들이 그때 탄생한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미국의 차관보까지 가장 높은 직위까지 올라갔던 강영우 박사, 두 눈을 잃었어요. 두 눈의 시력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가서 미국의 그 차관보까지 올라가는 그런 고위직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됐단 말이죠. 이분은 말하기를 저의 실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제가 상상할 수도 없는 역사를 이루어내셨다. 오히려 그 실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염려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평강입니다. 평안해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인들과만 평안을 누리지 말고 모든 사람들과 평안을 누려라, 평강을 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떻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과 평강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서 한 몇 군데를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말씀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탁구를 쳐요. 한 번은 교회에서 치고 또 한 번은 평동에 있는 문화체육관에서 탁구를 칩니다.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탁구를 치는데요. 제가 탁구를 치는 이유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건강을 위해서 탁구를 치죠. 운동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긴 있겠지만 그래도 탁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탁구를 치고, 또 한 가지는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탁구를 쳐요. 탁구장에 가면, 일반 탁구장에 가면은요, 묘한 게 뭐냐면은 내가 탁구 실력이 조금만 낫다라고 생각하면은 나보다도 못 치는 사람하고는 절대로 탁구를 안 쳐줘요. 뭔 자존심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반 탁구장을 한 3개월 정도 다녀봤거든요. 다녀봤더니 저보다도 실력이 조금 더 좋은 사람인데 3개월 동안 저하고 한 번도 탁구를 안 쳐주더라고요. 그거 묘하다 참. 어? 그래서 저는 그 문화체육관에 가면은 저보다 실력이 낮은 사람하고도 얼마든지 탁구를 쳐줍니다. 그리고 초보자 있잖아요. 초보자. 특별히 초보자들은 안 쳐주려고 그래요, 사람들이. 근데 저는 초보자하고도 잘 쳐줘요. 기본적인 자세도 제가 가르쳐주고. 한 번은 여자분이신데요. 완전 초보예요. 한 몇 개월을 계속 쳐줬어요. 초보자하고 치면은 공주스러 가기 바빠요. 공주스러. 맨날 가요. 두 번, 세 번도 이게 랠리가 안 되니까 맨날 공주스러 가야 되니까 얼마나 피곤한지 몰라요. 몇 개월을 쳐줬어요. 근데 어느 날요, 종이 가방에다가 그 비타민 C 있잖아요. 비타민 C를 갖다가 좋은 것 포장을 탁 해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다음 주부터 안 나와요. <laughs> 그동안에 열심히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잘 부탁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선물을 주는 줄 알았더니 그동안에 열심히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나는 안 되겠습니다. <laughs> 그동안에 감사했습니다. 이런 뜻으로, 의미로 선물을 주고는 그 다음 주부터 안 오더라고요.
탁구는 복식 경기가 있잖아요. 복식 경기가 있으면은 같은 조원 중에 한 사람이 실수를 하면은 같은 조 중에서 다른 사람이 실수했다고 막 좀 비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도 탁구 쳐보니까 거기도 있더라고, 그런 사람이. 근데 저는 같이 치는 사람이 실수를 해도 절대로 비난을 안 해요. 격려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파이팅을 외쳐줍니다. 파이팅! 그랬더니 지난주에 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들을 앞세우고, 목사님은 절대로 실수를 해도 비난을 안 하셔. 뭐라고 안 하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라 그러면 사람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텐데 저를 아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 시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목사가 돼가지고 거의 저의 교제 대상은 목사나 교인들이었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 그런 동아리에 처음으로 가서 제가 그런 활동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몸에 익힌 것이 실천이 됐냐 안 됐냐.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보려고 시험을 해보려고 그 동아리에 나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교회 공동체라든지 어떤 공동체라도 선으로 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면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평안을 유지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2장 4절 말씀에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 이기적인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은 그 공동체 분위기 다 망쳐버리죠. 오히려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랑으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서로 용서하라는 거예요. 선을 도모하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고 그리고 서로 용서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군인이 신발을 잘 신어야 그 전쟁에서 잘 싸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마음이 평안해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에게든지 선한 일을 도모하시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시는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안의 복음의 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군인이 전쟁 목적의 신발을 신어야 전쟁 때에 마음껏 자유롭게 잽싸게 움직여 나가면서 그 전쟁을 치르고 승리할 수가 있듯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마음의 평안을 누려야 영적 싸움을 잘할 수가 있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큰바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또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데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일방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